예, 오늘 안수집사회가 특송을 어, 하셨는데요. 음, 사실 원래 순번은 금요일날 순번으로 잡았다가 그래서 미리 찬송도 예, 공지를 한 상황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이게 예, 작년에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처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 뭔가 시작을 조금 씩씩하게 잘 해야 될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순번을 바꿨어요. 조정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구역에서부터 시작하려고 했다가 안수집사회에서 먼저 이제 앞당겨서 하는 관계로 찬송이 월요일과 금요일 순서가 찬송도 이렇게 바뀌었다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안수집사회는 뭐 이렇게 표현하면 옳을지 모르겠는데 믿고 쓰는 카드 이렇게 예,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든. 그래서 순번을 좀 앞으로 당겨도 되겠다 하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앞당겨서 오늘 특송을 좀 해달라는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 올해의 주제는 우리가 Re-Jesus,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됨을 회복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삼았고, 그것에 연하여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여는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는 예수님의 제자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또 올해 총회 주제가 있습니다. 올해 총회 주제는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으로 은혜 받은 것들을 교회를 새롭게 하는 것으로 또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으로 흘려보낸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런데 올해 총회 주제가 사실은 작년에 우리의 교회 주제와 맞닿아 있어요. 작년에 우리가 Rechurch, 본질을 회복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우리가 일 년을 달려왔잖아요. 거기에 그 목회적인 방향은 그랬어요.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들을 교회와 또 지역사회로 흘려보내자, 이거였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들로 인해서 교회가 새로워지고 뿐만 아니라 그 은혜들을 지역사회로 흘려보내서 지역사회를 이롭게 하자, 지역사회를 섬기자, 이런 모토를 가지고 사실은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올해 주제가, 총회의 주제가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 년 앞서서 여러분들이 실천해 오셨고, 이제는 올 한 해 그런 본질을 회복하는 교회로서의 구체적인 덕목, 그래서 예수님에게서 그 삶을 배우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시작한 것이죠. 주일 첫, 첫 주일날을 우리가 섬김에 대해서 오전과 오후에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이제 핵심적인 여러 주제 중에서 첫째 날은 기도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솔로몬의 기도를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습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어드렸어요. 아주 천문학적인 그 봉헌을 통해서 이 성전이 지어진 것이죠. 그런데 이 성전의 화려한 외곽을 우리가 뭐, 에, 뭐 부러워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왜 하나님 앞에 이 성전을 지어드렸을까? 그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한 방편이었죠. 그런데 이것 외에도 이 성전은 중요한 기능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고 나서 이 성전을 향해서 주의 종이 기도할 때도 들으시고 또 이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서 혹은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거나 또 성전을 향해서 어, 기도하는 그때 그 기도를 들어달라고 하는 그 중요한 기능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을 잘 아시죠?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성벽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마음의 중심으로 삼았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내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열린 창문 어느 방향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그러니까 여전히 그들 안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이 언약의 관계들을 그들이 잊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있던 없던 곧바로 세워져 있던 아니면 무너져 내려 있든 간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향해서 그들의 마음을 쏟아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그 언약의 관계를 그들이 이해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지 않은 십사 절 본문에 보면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지어드리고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언약 관계를 중요시 생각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아뢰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맺은 언약이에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이것과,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것이냐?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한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관계를 맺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해 가는 그것이 끊어지지 않는 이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모든 은혜들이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확실한 은혜 가운데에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공급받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관계가 이어가는 그 모든 순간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끊임없이 은혜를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이 말씀에 순종해 갈 때 끊임없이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 삶과 일터에, 가정에, 자녀들에게 충만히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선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성전을 지어드렸다고 하잖아요. 솔로몬이 물론 재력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에 앞서서 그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어마어마한 재물을 드렸어요. 뭐 그것을 다 나열할 수는 없을 거예요. 지금의 돈으로 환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엄청난 액수를 들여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고백이 있어요. 십팔 절에 보니까 이 큰 성전, 이 화려한 성전, 돈을 많이 들여서 지은 그 성전이라도 하나님을 담아내기에는 부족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까. 여기 성경에 보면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들 넓다, 크다, 혹은 대단한 존재다라고 표현할 때 하늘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그런데 하늘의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담아내지 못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물며 내가 성전한 이 성전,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담아내기에 너무나도 부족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성전은 어마어마한 액수를 들여서 만든 성전이에요. 그런데요, 그렇게 돈을 쏟아 부어서 만든들 그것이 하나님을 다 담아낼 수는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어드린 것, 정말 많은 것들로 투자해서 성전을 지어드렸지만 여전히 그것은 작고 비천할 뿐이다, 초라할 뿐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 성전을 우리에게 빗대어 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또 나름 지역에서 저명한 인사가 되고 또 남부끄러울 것이 없는 가정을 이루고 많은 것에서 여러분들이 성과를 얻어내고 지금까지 살아오셨어요. 또 물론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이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이런 것들이 차이가 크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저 하나님 앞에 선 우리들은 죄인이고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 많은 돈을 들여서 화려하게 지은 예루살렘 성전도 하나님을 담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기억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아무리 치장을 한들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담아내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그 성전을 향해서 그들이 시간적으로 분주한 가운데에서도 그 성전을 향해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하면 그 사람의 높고 낮음, 부하고 가난하고 건강하고 병약하고 이런 거와 관계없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또 성전 가운데 임하시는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담아내는 성전의 조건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우리에게뿐만 아니라 이 교회에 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교회를 얕보면 안 돼요. 아, 우리가 돕고 있다고 해서 이 교회는 도움을 받는 처지의 교회다? 아니에요. 작은 교회, 큰 교회 구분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동일한 은혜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작은 교회, 또 우리보다 더 큰 교회, 여러분 부러워하거나 얕보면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적은들 큰들 그것이 하나님을 담아내기에 다 부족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크던 작던 상관없이 동일하게 같은 은혜로 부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들은요, 동일해요. 또 우리가 여러 면에서 부족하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더 많이 가졌다라고 자랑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동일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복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올 한 해도 성전 안에서 성전을 향해서 또 마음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 언약 관계로서 여러분에게 모든 은혜와 복을 공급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성전은 은혜의 창고임에 분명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이유는 이것을 화려하게 지어서 하나님을 모시고자 하는 그런 뜻에서 지었다라기보다는 그저 이것은 창구예요. 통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위해서 지은 거예요. 물론 화려하게 지은 그 뒤에는 그래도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드렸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요. 이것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두 렙돈이 액수로 따지면 별거 아닌 거예요. 굉장히 작은 액수예요. 그런데 과부의 입장에서는 두 렙돈이 생활비 전부예요. 그가 쓸 수 있는 전부를 드렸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드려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 외에 다윗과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지어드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투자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같은 은혜라는 거예요. 그들이 받은 은혜는 두 렙돈을 드리던 어마어마한 액수의 달란트를 드리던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에 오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전은 그들이 드릴 수 있는 최선의 것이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의 것을 드렸다는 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이것이 은혜의 창구라고 하는 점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장소적인 개념뿐만 아니라 상징적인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이 제대로 서 있던 무너져 내려 있던 상관없이 그 성전의 안에 있던 성전 밖에서 그 성전을 바라보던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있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에게 은혜의 창구로서의 그 역할을 이 성전이 기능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을 향한 그 마음의 중심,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의 중심이 있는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흘려 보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는 죄인된 인간을 살리시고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능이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이 성전의 머리 되신 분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저 그냥 외형으로만 기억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전 안에 있든 또 바깥에서 이 성전을 바라보든 이 성전의 머리 되신 분은, 핵심적인 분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통해서 이 교회들이 세워졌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라요. 여러분이 이 성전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각 마디마디를 이루는 예수님의 지체임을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된 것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이 그 가지를 이루고 있는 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안에서 우리가 각각 예수님의 지체임을 기억하고 서로 존경하고 사랑으로 섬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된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뉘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전 밖에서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바라볼 때 누구를 깊이 생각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이 은혜의 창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솔로몬이 지어드린 그 성전, 그리고 이것이 얼마간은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 되었었어요. 하지만 그 성전이 또 그 안에서 기능하고 있는 그 제사장들의 타락과 그 성도들의 그 마음의 변질로 인해서 그 창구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지 못하자 영적인 의미에서 이 창구의 역할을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교회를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라고만 생각했지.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각양각색의 모양으로 세워진 가정교회로부터 대형교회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그 교회의 핵심적인 분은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 흘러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여러 가지 사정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 이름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기도를 실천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여러분, 그 마음의 중심을 성전을 향해서, 성전의 중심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여러분 마음을 여시기 바래요. 기도하시기 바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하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비된 귀한 은혜와 복을 여러분에게 공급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교재에 박스 쳐 있는 부분들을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마귀의 최대 관심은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다. 마귀는 기도 없는 연구, 기도 없는 사업, 기도 없는 봉사, 기도 없는 신앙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마귀는 기도 없는 노력과 지혜를 비웃고 경멸한다. 하지만 마귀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두려워 떤다. 사무엘 채드윅은 웨슬리교회 목사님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클리프 대학 감리교 신학교인데요. 이 신학교 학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참 이 말씀을 보면서 참 그렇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마귀는 기도할 때 떨어요. 우리가 기도하면 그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마귀는 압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끊어놓으려고, 끊어놓으려고 하는데 기도는 이것을 소통하게 만들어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어지게 만드는 수단이에요. 올 한 해 기도를 실천해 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